안녕하세요. 오늘은 별초네가 카라반을 놓고 글램핑장에 왔어요. 우와, 자기 너무 예쁘다.
응.
여기 이렇게 어, 다 여기서 쓸 수 있나봐.
인조잔디도 깔려있고.
그러니까 글램핑장은 사실 또 처음이라.
그렇지. 진짜 좋다.
음, 안에 들어가 볼까?
응. 되게 아늑해.
음, 카페트로 다 깔아놨다, 안에.
와, 에어컨.
어, 에어컨 있고, 그리고 이렇게 티비도 있고, 어, 어, 수건도 다 있네, 여기 이렇게.
고급. 쇼파.
음, 소파도 있어.
밤에 너무 멋있겠다.
애들이랑 여기서 자고 하면 되겠다. 여기 네 명이서 자기는 우리 가족은 좀 부족하겠다. 오빠 바닥에서 자야겠다.
그렇지.
<laughs> 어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옷걸이 놓을 수 있네.
응.
음, 이거 좋아요?
좋아도. 응.
기네. <laughs> 그치, 생활을 갖다 놓을 수는 없지.
어, 너무 잘 해놨다.
음.
와. 저기 이 사람 경보기가 잘 될까?
음. 아, 그런가 보다. 중요하지, 저거.
그렇지. 이게 분명히 열 나오는 것 같은데. 히터 같아.
음.
열풍기?
어, 맞아. 그런 것 같아.
이거 왠지 우리 집에 있는 메이커 같은.
<laughs> 그러네, 밀.
그지?
<laughs> 어, 우리 집에도 있잖아.
응. 저, 전기장판도 있는 것 같아.
이거는 아니지만. 응, 맞아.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. 음, 단단해?
좀 단단하네. 응. 야, 너무 푹신푹신하다. 카페트 너무 좋다.
음.
난 바닥에서 그냥 자도 되겠는데? 아무것도 안 깔고.
그래도 침구류는 깔고선 자야지. 식기류는 뭐 있나 한번 볼까?
그래?
어, 우리 고기랑 그런 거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 냉장고랑? <gasps> 우와.
우와. 갑자기 두 칸 냉장고 보니까 너무 좋다. 우리 맨날 한 칸 냉장고.
화장실 갈 거야, 별아야? 갔다 와. 어, 여기 에스케이 전자레인지도 있고, 밥솥 있고, 어, 기본적인 식기류 다 있고, 조리기구 다 있고, 냄비도 다 있네요. 칼 두 개 있고, 어, 그릇들도 다 있고, 소주잔 있고, 잔도 있고, 기본으로 사 인 식기류가 다 있는 것 같네요. 그럼 저희 일단 짐을 풀고 조금 있다가 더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는 여자 샤워실이면 이렇게 짐 놓는 공간이랑 이렇게 음, 생각보다 깔끔한 것 같아요. 여기는 여자 화장실.
그리고 여기는 개수대. 개수대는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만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. 사고 싶은 거 골라.
어, 언니 이거 콜라 이것도 있는데? 나 이거.
먹어. 두 개씩 골라.
어, oh yeah.
여기 이렇게 방방장도 있는데.
그러니까. 근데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아니면 아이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와서 안 타고 있어.
음, 가자. 산책이나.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앞으로.
가자. 네가 먼저 가야 될 것 같아. 안 따라오네.
<laughs> 왜 안 따라가? 가자. 엄마. 옳지. <laughs> 오, 밤에도 여기 이쁘던데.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랑 샤워실인가 보다.
그지, 그지.
남자는 이쪽에 있고.
거기 있어. 저쪽은 저쪽.
가봤어?
저쪽은 저쪽, 이쪽은 이쪽.
상태는 어때? 들어가봤어?
아직 안 들어가 봤지.
이따 들어가보자. 어차피 씻어야 되니까. 오, 여기는 V, 여기는 브이아이피 글램핑이래.
여기가 A 사이트래. A 사이트. 저쪽이 B 사이트인가 봐.
확실히 크다. 브이아이피는.
와.
화장실도 안에 있다는 것 같던데?
문도 있어.
오,
와.
오, 좋다. 여기 한 우리 오 분 걸어왔나?
오 분. 그치.
음,
하루랑 같이 걸었으니까 오 분 정도 되는 거지.
음, 어, 좋다. 우리가 전에 왔던 데가 저기 끝에 같은데?
저기 카라반들 있는데.
그러니까.
어, 거기가 우리야.
어, 가깝다.
거기가 신두 오칠.
맞아.
어, 이 공룡도 괜찮아. 어떤 분들이 했었어.
뭐?
공룡.
어. <laughs>
너 공룡 보면 막 짖겠지? 공룡?
하루 힘들어?
힘들어. 힘들어. 힘들어.
오, 신기하다. 여기 뭐야? 신두리 해안사구?
어.
<gasps> 우리 차,
한국, 한국의 사막 같은 건가?
차 타고 한 오 분도 안 걸렸지, 여기?
어. 지난번에 왔었던 신두오칠이랑 가까운데. 바로 옆이야.
<gasps> 그때 우리 와보지도 못했는데 아쉽다.
그러니까 여기가 있는지 몰랐던 거지.
어. <gasps> 우와, 저기 봐. 근데 비가 조금 와서 좀 아쉽다.
어, 되게 시... 음.
빨리 여기 좀 가볼까?
와, 반대쪽에는 완전히,
반려동물은 출입 금지다.
반대쪽에는 바다, 해변가.
우와.
이쪽은 모래. 와, 이렇게.
우산 막 날라가. <laughs> 괜찮아? 우산 접어 비 많이 안 오는데. 오늘 저녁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먹자.
그래.
응.
지금이 저녁이야?
진수성찬인데.
어, 저녁이야, 우리.
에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일찍 먹어?
진수성찬이요.
아니야, 다섯 시 반이야.
너무 일찍 먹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따가 배고프면 또 여기서 아까 보니까 치킨 팔던데, 여기?
어, 그래? 아, 난 치킨, 치킨 말고 계란 먹고 싶은데.
<laughs>
계란이 좋아. 나도 먹어도 돼, 엄마?
어, 먹어, 먹어.
우와, 고기다.
응. 이거 동치미랑 해서 먹어, 면이랑.
맛있는 고기. 응.
알았지?
아.
응.
흘렸.
맛있어, 이거?
어, 맛있어.
<laughs> 더우니까.
너무 시원해.
오, 다행이다. 귀여워.
안녕. 얘들아, 안녕.
다. 진짜 돈 많으면 한 달에 한 번 정도씩만 딱 와서,
힐링 한번 하고, 그지?
그치? 충전 한번 하고 스트레스 날리고 진짜 좋을 것 같아.
응. 응.
바다가 바로 앞이고
맞아.
뒤에는 산. 여기가 송림하고 가깝잖아.
아, 또 그래?
어. 좀만 가면 송림이야.
아, 샤워장도 되게 좋았어, 나는.
수압이 엄청나.
어, 맞아. 우리 하루는 어딨지? 아, 저기 있다.
우리 하나 저기 앞에 있네.
<laughs> 문을 여시오.
너무 좋다. 여시오. 벌레가 없는 게 너무 좋다.
어, 벌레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. 하루! <laughs> 다 된 건가? 짐 다 뺐지?
어, 끝났어.
어, 그럼 이제 가자. 일박 이일 동안 어땠어?
재밌었어.
그래? 캠핑이 좋아? 아니면 이렇게 글램핑이 좋아? 카라반 타고 가는 게 좋아?
난 카라반.
그치, 카라반이 좀 더 재밌지?
응.
할 수 있는 게 조금 더 많긴 한데 그래도 여기는 잠자리가 편했잖아, 우리 이렇게.
응, 너무 좋았어.
그치?
어, 되게 시원하고서 폭신폭신해.
맞아. 아니야, 근데 우리도 카라반 에어컨 있어서 시원해. 우리.
아니, 근데 그 시원함이 그 에어컨을 감싼 다음에 저거 이불로 한 다음에 그래가지고 시원하고 폭신폭신해 너무.
아, 그치. 그래? 다행이네. 다음 주는 우리 물썰매 타러 가는데.
물썰매?
아,
근데 없을 수도 있잖아.
아니야. 하긴 한데 비가 안 와야 가능하긴 한데.
그래? 음,
음, 오늘은 이렇게 집에 가야 해, 이제.
안 돼. 더 놀고 싶어.
<laughs> 안녕.
안녕!